오캠으로 녹화를 시작할게요. 오캠으로 녹화를 시작할게요. 김프 1.20을 실행합니다. 그리고 최근에 열었던 이미지 파란색 셔츠와 로고 이미지를 엽니다. 로고 이미지를 복사한 후 이 티셔츠 이미지로 붙이기, 새 레이어로 붙입니다. 새 레이어로 붙여졌죠. 이 Unified Transform Tool로 이용해서 클릭하면은 회색으로 변했죠. 이게 컨트롤 키를 눌러가지고 이 바깥의 사각형이 안에 아니고 바깥의 사각 안이 되면 이렇게 변합니다. 안이 아니고 바깥 안이 선택되면 이렇게 변하고 바깥의 사각형이 선택되고 컨트롤 키를 눌러가지고 이 정도 그리고 이동 와서 Transform 누르거나 엔터 키로 눌러가지고 닦아야 되나? 닦아야 된다면은 복사한 것을 모두를 Dark Only 하면은 딱 약간 변되죠. 뒤에 있는 배경과 약간 일치됩니다. 그리고 새 이미지를 열어가지고 아이고, 이면과 지금 안색이니까 grayscale로 만들기 위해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경색으로 채우면은 채우고 multiply 하면은 티셔츠 색이 파란색으로 변했죠. 그리고 이 복사를 선택해서 알파를 선택 영역으로 세면은 이 로고가 선택되고, 그리고 이 색원을 레이어를 선택한 후 L키를 누르면은 딱 이게 선택됩니다. 그리고 선택 영역을 없애면은 딱
현재 시각은 6시 동각입니다.
정확히 뭐가 됩니다. <laughs> 뭐가 돼. 또 이상으로 녹화를 마칩니다.